예, 오천소리 방송입니다. 현충시설 주변 환경 정화 운동. 어, 지금 탑을 이렇게 회원들이 나와가지고 탑을 세우고 있습니다. 음. 사진 촬영이 있네요. 사진 촬영. 현충시설 주변 환경 정화운동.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경상북도 지부 포항, 포항시 지회. 음. 음, 지금 회원들이 어, 탑에 글씨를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 지금 사진 촬영을 합니다. 사진 촬영을 해요. 어, 사진 촬영이 끝났습니다. 어, 네. 이런 기회를 주시네요, 저한테. 감사합니다.